그럼 오늘 주코시스 동물원에 무슨 이상한 일이 생긴다고 하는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꼬부기원들 영상에 좋아요 눌러서 주코시스 동물원으로 들어가주세요. 오케이, 좋아요 꾹! 아우! 좋았어. 주코시스 동물원. 어라? 아니 뭐야, 지금 동물원에 첫 번째로 보이는 동물 괴물 친구는, 오, 캥거루 친구? 아니 그런데 지금 주코시스 동물원에 이상한 일이 생긴다고 해서 찾아와 봤는데, 이상한 일이라고 하기에는 그냥 일반적인 주코시스 동물 괴물 친구가 이렇게 동물원에 잘 있는 모습인데? 좋았어. 그러면은 다음 동물, 오케이, 다음 동물 괴물 친구를 보면은, 여기, 아니 뭐야, 지금 여기에는 캥거루, 또 캥거루 친구가 있고, 그 다음에 옆에는 고릴라 친구가 이렇게 사이좋게 있는 모습. 오케이, 좋았어. 아니 그런데 캥거루랑 고릴라가 왜 이렇게 같이 있는 거지? 좋아 좋아. 그러면은 다음, 오, 다음은 한번, 오케이, 여기 수족관. 아니 뭐야, 수족관에도 캥거루, 주코시스의 캥거루 친구가 또 이렇게 있는 모습. 아니 오늘 주코시스 동물원에 캥거루 친구가 왜 이렇게 많이 있는 거야? 그리고 옆에는 하마? 이렇게 하마 친구가 있고. 좋았어. 그러면은 다음 동물 괴물 친구는, 오케이, 기린이랑, 아니 또 옆에 캥거루, 캥거루 친구가 이렇게 사이좋게 같이 있는 모습. 아니 이 정도면은 주코시스 동물원이 아니라 캥거루 동물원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그러면은 오늘 뭐 주코시스 동물원에 캥거루 친구가 많이 있는 거 말고는 크게 이상한 일은 없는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잠깐 집으로 갔다가 밤이 되면 다시 돌아오자고. 좋았어. 그러면은 이제 늦은 밤, 늦은 밤이니까 한번 주코시스 동물원에 다시 들어가 볼까 하는데, 이렇게 지금 철조망으로 문을 막아놔서 안으로 쉽게 들어갈 수가 없겠는데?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일단 먼저, 오, 여기 있는 드론, 카메라 드론을 이용해서 좋아 좋아, 한번 주코시스 동물원을 둘러보는 거야. 좋았어. 아침에는 그냥 캥거루 친구들이 많이 있는 거 말고 그렇게 크게 이상한 점은 없었는데, 아니 뭐야, 지금 밤에 이렇게 동물원에 들어왔는데도 뭐야, 그냥 캥거루 친구, 이렇게 캥거루 친구가 똑같이 있는 모습이고. 좋았어. 옆, 아니 옆에는, 뭐야 지금 주코시스 캥거루가 모습이 조금 바뀐 모습? 아니 캥거루 친구랑 고릴라 친구가 합쳐져서 캥거루릴라?
캥거루 고릴라가 됐잖아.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설마 조금 전에 수족관에 있던, 아니 뭐야, 하마 친구도 지금 캥거루랑 합쳐져서 모습이 완전 기괴하게 바뀌었어. 아니 그런데 캥거루랑 고릴라는 굉장히 잘 합쳐진 것 같았는데 캥거루랑 하마는 조금 합체가 잘 안 된 것 같은데. 좋았어. 그러면 설마 기린이랑 캥거루도 보면은, 아니 뭐야 지금 완전 끔찍한데 자연스럽게 잘 합체가 된 모습. 지금 비주얼을 보면은 캥거루의 주머니가 굉장히 더 무서워졌고, 그리고 전체적인 비주얼도 뭔가 혼종 괴물, 약간 변종 괴물 같은 비주얼에, 그리고 양손에 주코시스 기린의 얼굴이 이렇게 다 달려있는데, 뭐야, 지금까지 봤던 괴물 친구들 중 가장 비주얼이 무섭잖아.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지금 밤이 되니까 확실히 주코시스 동물원에 이상한 일이 생겼는데, 좋았어. 그러면은 일단 좋아. 주코시스 동물원, 주코시스 동물원에 좋았어. 들어가기 위해 좋아. 여기 철조망을 넘는 게 아니라 그냥 여기 있는 울타리를 좀 이렇게 치우고 들어가자고. 좋아. 들어갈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괴물제압용 권총, 괴물제압용 권총 들고, 오케이. 조금 전에 합체된 괴물 친구, 지금 저기 보이는 캥거루 친구는 합체된 상태가 아니니까 오케이, 놔두고. 좋았어. 이쪽, 아니 이쪽으로 가서, 오케이. 먼저 합체된 고릴라랑 캥거루를 괴물제압용 권총으로 좋아. 제압해서 합체를 풀어주는 거야. 이렇게 정조준하고 앞에 보이는 캥거루 고릴라를 제압하러 가는데, 아니 뭐야? 지금 점프해서 나한테 다 다가오려 가는 거야? 아니 근데 뭐야, 점프를 하긴 하는데 거의 제자리 점프만 하고 여기로 쉽게 잘 올라오지 못하는데? 좋았어. 그러면은 바로 괴물제압용 권총! 와! 와! 좋았어. 캥거루랑 고릴라 친구, 괴물제압용 권총으로 제압하니까 바로 합체. 합체가 이렇게 풀린 모습. 좋아, 좋아. 그러면은 캥거루 친구, 다시 이렇게 우리에 좀 넣어주고, 오케이. 그 다음에 고릴라 친구도 여기 보이는 우리에 이렇게 넣어주자고. 좋아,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고릴라 친구랑 캥거루 친구의 합체를 푸는데 성공. 그러면 이 다음은 하마랑 캥거루. 하마 캥거루, 캥거루 하마 친구. 좋았어. 캥거루 하마 친구를 제압하기 위해 마찬가지로 이렇게 괴물제압용 권총, 괴물제압용 권총을 들고 가서 좋아, 좋아. 제압해야 되는데, 어?
아니 지금 캥거루 하마 친구, 오, 저렇게 물속에 들어가 있는 거야? 좋아, 그러면은 이렇게 위에 올라가서 좋아, 조준하고 괴물 제압용 권총 발사! 어? 아니 뭐야, 캥거루 하마 괴물 제압용 권총을 맞고도 저렇게 멀쩡하다고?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바로 이렇게 잠수함 드론, 잠수해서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잠수함 드론을 꺼낸 다음에 좋아, 좋아, 잠수함 드론을 조종해서 좋았어. 지금 저기, 오, 저기 보이는, 오케이, 하마, 캥거루 하마를 미사일로 제압하는 거야. 좋아, 조준하고 미사일 발사! 와우! 좋았어, 캥거루 하마. 잠수함 드론에 미사일로 제압 성공. 확실히 괴물 제압용 권총이 캥거루 하마가 물속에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은 방어력이 높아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잘 제압되지 않았는데, 오케이, 확실히 강력한 잠수함 드론의 미사일로는 쉽게 제압할 수 있네. 좋아, 좋아. 그러면은 잠수함 드론은 다시 이렇게 꺼내서 등껍질에 좀 넣고, 아우! 좋았어. 그러면 이제 저기, 오케이, 저기 보이는 캥거루 기린, 무시무시한 비주얼의 캥거루 기린도 여기 괴물제압용 기관총으로 제압해서 빨리 합체를 풀어주자고. 좋았어. 캥거루 기린! 아우! 어? 아니 뭐야, 저 녀석 괴물제압용 기관총을 맞았는데 어라? 그냥 가만히 있잖아. 뭐야? 캥거루 기린? 어? 아니 뭐야 지금? 캥거루 기린이 나한테 오려고 하는데, 오케이, 다행히 여기 울타리 때문에 쉽게 나한테는 오지 못하는 상황. 그러면은 아, 기관총 발사! 오, 아! 아니 뭐야? 여기 울타리가 괴물제압용 기관총에 깨지는 바람에 캥거루 기린이 밖으로 나와버렸잖아. 오케이, 그래도 상관없어. 아, 여기 보이는 괴물제압용 기관총을 오, 저 녀석한테 계속해서 맞춘다면은, 아니 그런데 뭐야? 아니, 장전하는 시간에 점프 스케어 공격이라니. 그래도 괴물제압용 기관총이 캥거루 기린한테 꽤 효과적으로 잘 통하고 있는 것 같은데. 오, 아니 뭐야 지금? 어라? 캥거루 기린이 여기 울타리를 넘어오지 못해서. 아!
오, 다행히 괴물 제압용 기관총으로 제압하는데 성공. 어? 오, 아니 뭐야? 오, 아니 캥거루 기린, 캥거루 기린까지 합체, 제압해서 합체를 푸는데 성공. 좋았어. 그러면 이제 여기 보이는 기린이랑 캥거루, 지금 여기 있는 캥거루가 맞나? 오케이, 캥거루 친구도 다시 원래 있던 우리로 되돌려 보내주자고. 좋았어. 그렇게 합체가 풀린 주코시스 캥거루는 다시 주코시스 동물원에서 잘 지내게 된다.